탄핵 인용 이후에도 윤석열의 아바타 한덕수에 의해서 내란이 지속되고 헌법 파괴 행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용산 출장소로 만들더니 아주 치욕적인 방법으로 헌법재판소마저도 용산 출장소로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이 권한대행의 권한 범위는 현상 유지다.
예.
정책 전환이나 대적, 대대적 인사 변동은 불가능하다. 라는 것이 학계의 정설이자 통설, 다수다, 다수설 아닙니까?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반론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탄핵 인용 이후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을 실시하는 소위 헌정질서가 복원되고 지금 작동 중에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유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 김철수 교수님, 허영 교수님, 정재환 교수님, 한수훈 교수님, 또 이, 이부아 교수님까지 모든 헌법에서도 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덕수 권한대행 스스로도 대국민 담화문 오전에 보셨습니까, 처장님?
예.
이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 행사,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헌재에서도 여러 가지 판단을 했었는데요. 대통령직의 승계가 아니라 대행이 이루어지도록 규정한 것, 또 권한 대행자, 권한 대행이라는 공직이나 지위가 새로이 창설되는 것이라 볼 수 없다. 헌법과 정부조직법에 의해서 고-, 결국 고위공직자는 임명되거나 지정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법률에 따라 예.
법률에 따라 당연히 돼야겠죠. 별개의 지위가 아닌 본래 신분상 지위에 따라서 탄핵소추 의결 정족수가 적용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법학을 정-, 공부할 때 국민에게 권한 받지 않은, 국민에게 권한, 위임받지 않은 권한을 탄핵하거나 개정할 때는 삼분의 이라고 배웠고, 대통령이든 국회든 이 위임받은 권한에 대해서 개정하거나 탄핵할 때는 이분의 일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결국 국민이 선출할 수 있는, 국민이 제정할 수 있는 헌법과 선출할 수 있는 대통령만 삼분의 이 아니겠습니까? 그걸 또 헌재가 판시한 것이죠, 처장님.
국민의 의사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맞습니까? 김석우 장관 대행님, 지금 장관 대행 맞으시죠?
네. 네.
인청 거치지 않으셨죠?
네.
인사청문회 안 거치시잖아요, 차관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장관직을 대행하고 계시잖아요.
네.
역할이신 거지 신분이 장관이 되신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무위원이세요?
아닙니다.
국무위원을 승계받지는 못하죠.
네네.
그리고 국무회의에 의결권 행사하셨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무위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관도 아니고 인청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다 할지라도 차관으로서 인사권을 행사한 것이지 장관을 승계하거나 국무위원을 승계한 건 아니죠. 역할이 장관 대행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법제처, 아니 그 헌재 사무처장님, 그 헌재 헌법재판소법에 이 법 있는 거 아십니까?
예.
재판소법에 지금 예, 규정,
예. 후보자를 지원하거나 후보자를 지휘하거나 이, 이 당선을 위해서 노력한 고, 고문 또는 자문을 하신 분은 헌법재판관이 될 수 없습니다. 삼 년 이내. 맞습니까?
예, 법률에 그렇게 규정.
지금 여기 윤석열 캠프 법률팀 이완규 현 법제처장의 여러 활동 기사들이 아주 적나라합니다. 윤곽 드러나는 윤석열 캠프 사람들은 누구? 네거티브 대응 변호사를 총집결. 이완규 법원행정처장님, 이 법률 캠프, 윤석열 법률 캠프 페이스북 기억나십니까? 이 페이스북까지 모르시겠죠?
네, 저는 모르는.
예. 윤석열의 징계 처분 소송의 변호사 누구십니까?
징계소송은 어, 저하고 어, 예, 송영식 변호사, 이석훈 변호사 세 명이서
그렇죠. 여기에, 여기 입장문에, 법률 캠프 입장문에 뭐라고 나온지 아십니까? 법과 상식에 반하는 이번 판결에 대해 항소를 제기하며 반드시 바로 잡을 것입니다. 라는 마지막 문구. 이것은 담당 변호사만 할 수 있는 말입니다. 캠프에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는 결국 저는 이완규 법률팀이, 팀원이 자문과 고문 등을 통해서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답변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저희가 자문한 내용은 아닙니다.
네. 그 권성동 원내대표, 전 법사위원장님 영상 좀 틀어주세요.
대통령 지명 후보 재판관 후보자를 후보자처럼 이렇게 정치적으로 편향돼 있고 활발하게 정치활동을 한 사람을 지명한 예가 없어요.
네, 전체로 해주세요. 전체로, 전체 화면으로 해주시고요.
그 이유
네. 권성동 원내대표 발언 좀 시간 좀, 좀 멈춰주시겠어요?
대통령 지명 후보 재판관 후보자를 후보자처럼 이렇게 정치적으로 편향돼 있고 활발하게 정치활동을 한 사람을 지명한 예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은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중립성을 의심받기 싫어서 그런 겁니다. 정당 추천 케이스는 그 정당의 정치적 색깔과 같은 사람들 추천한 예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장이나 대통령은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정치적으로 편향됐다, 불공정하다라는 의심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역대 대통령들은 인사권의 금도를 지킨 겁니다. 내재적 한계를 지켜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후보자에게는 그런 금도를 어긴 거예요.
예, 지금 이완규 처장을 미스터 클린이라고 표현했던 전 권성동 법사위원장의 발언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지명 재판관 후보자를 후보자처럼 이렇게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고 활발하게 정치활동을 한 사람을 지명한 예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중립성을 의심받기 싫어서 그런 겁니다. 정당 추천 케이스는 그 정당의 정치적 색깔과 같은 사람을 추천한 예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장이나 대통령은 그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정치적으로 편향됐다, 불공정하다라는 의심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역대 대통령들은 인사권의 금도를 지킨 겁니다. 내재적 한계를 지켜준 것입니다. 그런데도 후보자에게 그런 금도를 어긴 거예요 라고 과거 권성동 전 법사위원장이 법제처장에게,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의 임명 권한을 행사하시면 안 되죠. 이미 대통령이 탄핵돼서 민주적 정당성도 없고 정권의 정통성도 잃은 대통령의 권한도 없는데 무슨 권한으로 한덕수 총리가 대행으로서 승계받지도 않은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합니까? 이완규 법제처장은 이 권성동 전 법사위원장의 발언에 대해서 해명해 보십시오.
네, 해명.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더 잘 참고해서 어, 판단하겠습니다.
방법 하시면 안 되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